산과 사람이 어울러 지내는 마을. 나무와 숯불이 우거지고 공기마저 풍요로운 이곳. 전라남도 장성 삼계면 생촌리 산자락에는 투박하고 담백한 우리네 삶을 그리는 서양화가 박주하 씨가 살고 있습니다. 자연 안에 묻혀있는 수많은 점과 선을 찾아 하얀 평면 위에 찍어내는 박주하 작가는 퍽퍽한 도시에서의 삶을 벗어나 고향의 풍경으로 들어온 지 어느덧 7년이 지났습니다.
아무래도 자연을 찾아 들어왔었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것을 그리겠다고 해서 이제 자연으로 온 건 아니고 자연 속에 묻혀서 살다 보니까 자연 속에서 그 자연이 나한테 답을 주더라고. 자연이 나한테 답을 건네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농사도 조금 짓고 생활이 이 농부는 아니지만 삶이 그림 그리는 시간 빼고는 말 그대로 시골 농사꾼처럼 살고 있죠. 그래서 내가 만들어낸 말이 화농불이, 그림하고 농사는 두 개가 아니고 하나다. 어디선가 많이 들은 것 같죠? 그런 말이 앞에 화자만 내가 붙였고, 그래서 이제 농사를 많이 짓는 거 아니지만 조금 지으면서 자연 속에서 자연스럽게 영감을 얻어서 지금은 아마 그 자연이 나한테 준 답은 아니지 문제지. 자연한테 문제를 준 거를 이제 그 문제를 답을 얻기 위해서 정진을 하고 있는 입장이라고 봐야죠. 예.
정겨운 말씨에서도 박주하 작가의 작품 세계를 엿볼 수 있듯이 그의 작품은 고향 풍경과 동심의 세계를 테마로 하고 있는데요. 자연의 이치를 소박하고 깊은 오방색으로 풀어낸 한국적인 그림에서 인간 본연으로의 성찰에 대한 메시지를 읽을 수 있습니다.
전에 추구했던 작품 세계하고 뭐 바로 단절이 되는 건 아니고 이어지는 거지만 요즘은 주로 이제 자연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그 안에 색채라고 하는 것이 수도 없는 색이 모여서 하나의 초록으로 보이고 단풍이 들 때는 하나의 빨강이나 노랑으로 보이고 이런 색들이 보입니다. 보이는데 그 자연 속에서 이제 얻은 것들을 지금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묘사를 하는 것보다는 점으로 점묘로 찍어서 자연의 색들을 끌어내고자 애를 쓰고 있고, 이게 그냥 하나의 색으로 터치로 처리하는 것보다는 수없는 점묘로 찍어서 그려내고 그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그 붓도 아주 작은 것으로 찍고 있지요. 예.
따뜻한 그림으로 따뜻한 세상을 만드는 박주하 작가는 1월 31일까지 전남대병원 1동 갤러리에서 관람객들에게 치유와 희망을 선물하는 작품전을 갖습니다.
근데 그거는 병원이라고 하는 특별한 특수한 공간이기 때문에 주제를 희망을 보다라고 하는 주제를 정했어요. 그건 뭐 거기 오는 사람들이 희망이 좀 있어야지, 그죠? 희망이 좀 있어야 되고, 내 작품을 보고 마음의 위안을 좀 받고 본인들이 인생이든 가족의 어떤 희망이든 간에 희망을 좀 찾았으면 쓰겠다.